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배에 오신 높은뜻 덕소교회
높은뜻세움교회 친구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편 배달부 코코와 만나는 시간이에요. 고린도 교회에 쓴 편지, 과연 어떤 내용이 들어있을지 궁금하죠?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예배할 수 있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직접 보며 전도사님과 선생님들과 같이 예배드리지 못해서 많이 아쉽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어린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지금은 비록 어리지만 열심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 듣는 데 힘쓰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은 온 세상이 코로나십구라는 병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신 것처럼 코로나로 인해 아파하고 있는 온 세상을 예수님의 손으로 고쳐주세요. 그래서 우리도 다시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뛰놀 수 있게 해주세요.
비록 온라인 예배지만 오늘 예배 시간에 말씀 전하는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사랑을 느끼며 전할 수 있는 예배 되게 해주세요. 새해를 맞이하여 모든 유년부 어린이들과 선생님들과 전도사님 가정 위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유년부 어린이들을 너무도 사랑하시는 우리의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 아, 요즘 편지 보내는 사람도 없고 할 일이 없어 심심해. 응? 이게 뭐지? 이게 얼마만의 편지야? 어...
띵동! 높은뜻 덕소교회, 높은뜻세움교회 친구들에게 온 편지입니다.
친구들이 보내준 편지 잘 받아보았어요. 이천이십일 년에도 많은 편지 소개해달라고요? 알겠어요. 접수합니다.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저는 코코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소중한 편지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계속해서 가질 거예요. 성경엔 구약과 뭐가 있죠? 신약이 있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이 중에 무려 스물한 권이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있는 편지입니다. 편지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 방금 제가 제 입으로 힌트를 줬어요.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입니다. 보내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 받는 사람이 또 어디냐에 따라 편지의 내용은 완전히 달라지죠. 수많은 편지가 있지만요, 그 중에 고르고 골라서 여러분에게 편지를 소개해 줄 거예요. 오늘의 편지를 소개합니다. 보내는 사람은 바울, 받는 사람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왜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게 되었을까요? 고린도 교회는 아주 아주 시끄러웠어요. 바울이 무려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고린도 교회에서 함께 교회를 세웠는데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계속해서 싸우기 시작했어요. 왜 싸우기 시작했을까요? 한번 가볼까요?
나는 바울파요. 이 교회는 바울이 세웠지 않소? 바울처럼 훌륭한 선생님은 없지 않소? 바울이 짱이요!
무슨 소리요? 요즘 대세, 요즘 제일 핫한 사람은 아볼로요. 아볼로만큼 훌륭하고 똑똑하고 그런 훌륭한 사람이 없다고.
아니, 둘 다 그게 무슨 소리요? 아볼로는 그리스도 예수님을 만난 적이 있소? 또 바울도 예수님을 만난 적이 있소? 이보시오, 게바가 짱이요, 게바가.
다들 조용히 해!
응?
너희는 먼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역시 그리스도, 우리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그리스도를 따라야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게바가 짱이라고, 게바가, 게바가, 게바가 짱이야, 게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음, 고린도 교회 사람들, 아직 알려줘야 할 것이 참 많구만. 내가 가까이에 있어서 하나하나 알려주면 참 좋았을 텐데. 어쩔 수 없지. 편지를 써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법을 제대로 알려줘야겠어. 음!
고린도 교회는 끝없는 싸움을 시작했어요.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 베드로파, 그리스도파, 이 네 가지 파로 나누어져서 너가 틀리다, 내가 맞다 라면서 계속해서 싸웠어요. 교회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인데 말이에요. 진짜 중요한 게 무엇인지 잊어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편지를 쓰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양의 편지가 탄생했답니다.
편지를 써주자고. 음, 음, 뚜껑이 안 열려 있었고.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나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같은 말을 하며 여러분 가운데 분열이 없도록 하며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으로 뭉치십시오.
다른 마음과 다른 생각을 품고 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해 바울은 이렇게 편지했어요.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으로 뭉치라고요. 교회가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나눠서 싸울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파 여야만 한다고요. 교회의 머리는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랍니다.
우리 따라해 볼까요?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또 한 번 따라해 볼까요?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교회의 머리, 우리의 머리가 예수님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몸이라는 것을 의미해요. 나는 손가락, 저 친구는 발가락, 저분은 심장. 이렇게 우리는 몸의 일부예요. 이 모든 것을 움직이는 힘, 바로 머리죠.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 우리의 주인이시라는 것은 우리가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을 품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품게 된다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사랑을 품게 돼요. 다른 사람을 조금 더 넉넉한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게 돼요. 누군가를 해치기보다는 아, 차라리 내가 맞고 말지 라고 생각하게 돼요.
바울의 편지 속에 이런 말이 있어요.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뽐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으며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을 내지 않으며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의 모습이에요.
교회의 주인으로 우리 집, 우리 가족의 머리로 예수님을 초대할 수 있길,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길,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을 품을 수 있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 편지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편지에서 만나요. 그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주님, 우리의 머리가 되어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저희가 하루하루를 더욱 감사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매일매일을 예수님을 내 마음에 가득 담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세요. 세상을, 가족을, 친구들을, 교회를 예수님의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특히 교회가 서로 같은 마음, 같은 생각, 바로 예수님을 품을 수 있게 해주세요. 다투고 서로 미워하기보다 서로 져주고 이해하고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을 품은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먼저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며 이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가 모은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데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헌금을 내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하게 하여 주세요. 온 세상을 돌아보시는 주님의 크심에 따라 우리도 더 크게 넓게 세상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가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찾아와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